뭐 하고 있었어?
그냥 카페 보고 있었는데?
어, 좀 치우고 살아라. <laughs> 더러워.
너가 지금 얼마나 깨끗하다고 그냥 어?
아, 나는 이제 깨끗하게 하고 살지.
이 정도면 깨끗하지 뭐.
아니,
야, 너도 여기서 합방했었냐?
아니 나 처음이지.
그치, 처음이지.
안녕하세요.
아, 좀 커피 커피 시켜줄게.
<clears throat> 아, 준비성 뭐야. 이게 탁 와 있어야지.
아니 그 저기 선생님들 거까지 시켜야 되니까 딸기 스무디랑 선생님이 아니 아메리카노 먹으신 분이 아무도 없네.
<laughs> 왜? 아메, 아메리카노 싹 통일해야 되는데?
<laughs> 기다려 기다려.
나 비번방 켜야겠다. 오랜만에 하니까. 아, 근데 둘 다 핸드폰 보고 있어가지고. <laughs> 아, 여러분 죄송해요. 아, 또 일비행동 해버렸네. 아.
아니 뭐 어떡하겠어, 매니저가 없는데 내가 시켜야지.
아, <laughs> 아니 근데 그
어? 어. 야, 유란이 방송 많이 늘었네.
왜?
<laughs> 어?
<laughs> 아, 아, 그 옛날이랑 다르지.
사운드 열심히 채우고. 어? 야, 방송 많이 늘었다. 와, 옛날에 한 백오십 명, 백 명 올 때 다른데 유란아? 어?
아, 오빠 나도 방, 나 오빠 나 육, 나 육 주년이었어.
야, 목소리가 많이 커졌어.
나, <laughs> 나 얼마 전에 육 주년이었어.
육 주년이야? 벌써?
육 년 정도 했으면, 육 년 정도 했으면은 좀 달라질만 하지.
아니, 이게 톤도 달라졌어. 어.
저도 오래 했어요. 아, 내가, 아, 근데 육, 아, 안 돼, 안 돼.
아, 유란이 거 옛날 거 영상 봐야 되는데 진짜.
아니, 아니, 아, 옛날 거 좀 묻어줘.
옛날 영상 봐야 되는데. 와.
옛날 거 묻어줘. 좀 빡세네.
야, 좀 다른 사람 같아 너.
아니, 아니, 오빠는 그때도 텐션은 좋긴 했어. 오빠는 그때도 약간 딱 유튜브 텐션이 딱 있어가지고 텐션 좋아하는데 저는 이제 그때는 취미 방송이었죠.
아, 그치. 어. 아, 그치, 그치.
네, 그때 취미, 취미로 하고 옛날 쫀득 유튜브 영상?
아, 뭐지? 그때는 유튜브 많이 안 했어가지고 유란이 거 내가 찾아보는데 없더라고.
뭐였다? 아, 내 거, 내 거, 다
하나 있어, 하나. 그때 옛날에 <laughs> 아니 그 너랑 같이 한 것도 아니야 심지어.
나랑 같이 한 거? 뭐?
뭐냐면은 옛날에 한창 이제 막 실험 같은 거 막 할 때 어, 멘, 멘토스에 콜라 쳐놓고 막 그럴 때 있었는데 그때 한창 이제 할 때였는데 블로켓 만들어가지고 쏘기 했었어요.
싫어? 아, 어어어.
그때 이- 어 그때 너 왔었잖아.
블로켓? 내가?
어 그때 한강 한강에서 어
아! 한강에서! 오, 완전, 오, 완전 옛날이다.
그러니까
어, 나 이제 기억났어.
<laughs> 억텐이 많이 드셨는데요?
아, 아니야, 억텐 아니야.
<laughs> 아니 억텐이 많이 늘었는데 유란아?
아니, 아니. 아, 왜, 나 뭐, 방송, 나 방송 육 년 했다니까.
야, 그 방송 잘하는데? 쫀득. 아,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할 거냐 오늘 철권 세븐이랑 철권 에잇이랑 이제 해서 오 판? 오 선? 오 선승? 너무 긴가?
오 판 삼 선?
오 판 삼 선 할까? 너무 기니까 삼 선승?
삼 선승, 삼 선.
삼 선승?
어, 어.
오 판 삼 선? 철권 세븐 오 판 삼 선, 에잇 오 판 삼 선. 그래서 만약 일 대일이면은 댄스 배틀 시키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댄스 배틀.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지는 사람! 오늘 어. 지는 사람 무릎 꿇고 다시는 철권으로 깝치지 않겠습니다.
아니, 그 정도라고?
그리고 뭐 하나 뭐 더 걸까?
뭐가?
난 질, 난 질 생각이 없어 그냥.
<laughs> 아니, 아니, 나도 질 생각 없어. 미안한데. 나,
야, 다음에 그거 한번 할까?
뭐.
트위치에서 아프리카 갔던 친구들 한번 모여가지고 할 때 그때 하루 노예하기.
아. 아,
야, 물!
아, 노예까지 해야 돼?
야, 물 하면 가가지고 물 가져, 물 가져오겠습니다 하고 물 가져오고.
걔네들 앞에서? <laughs>
야, 밥!
아,
밥 시켜오고.
콜. 아, 콜따, 콜따.
뒤, 뒤졌다.
난, 난 질 생각이 없어. 약간 일단
아, 너 어제 개 털렸잖아, 나한테.
나 레버가 이상했다고 렉 걸렸다니까.
아, 또 그냥 또 밑밥, 또 밑밥.
아니, 밑밥이 아니야, 진짜라고.
인정을 왜 안 하지?
아, 레버가 고장이 났다고요.
어? 너 어제 내 박, 박치기 발차기에 그냥 어?
네, 미안한데 박치기 발차기 박치기 배치기 이거 통하는 저 그게 좀 넘었어요.
정신 못 차리고 두드려 맞다가 어? 너 어제 개 두드려 맞았잖아, 박치기 발차기로.
죄송한데. <laughs> 아니, 의자는 찍어 보고 말해.
배. <laughs> 쫀득. 너병살이 뭐야?
아, 아, 너병사 좀 리액션 역캠.
너병살? 아, 뭔 역캠 리액션이야. 씨.
아, 뭐 왜요?
뭔 역캠 리액션이야. 철권이나 해.
<laughs> 왜요?
어?
저도 저도 입만 다물면은 역캠 리액션 어울린다고 사람들이,
누가? 그래?
나 잘 모르는 사람들이.
아, 너.
<laughs> 아니, 그러니까 나 그냥 나 아는 사람들 말고 어 그냥 입 입 입 잠깐 다물고 있으면 괜찮다 하고.
<laughs> 아, 아는 사람들 말고 모르는 사람들이. 어, 어. 그치, 뭐. 썸네일형 역캠.
아, 이게 내가 이제 일어나잖아?
어, 어, 어,
이제 캠이 이제 살짝 올려가지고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으면 썸네일 보고 사람들이 들어왔다가 삐걱대는 거 보고 나간다고.
어.
<laughs>
<laughs> 썸네일형 역캠, 씨.
썸네일 가티어를 맡고 있어요.
어, 야, 그거 저 춤 연습 같은 거 안 해?
나 춤 돈 주고 배워. 나 미안한데 춤 돈 주고 배워서 리액션 하는 거야.
아, 진짜?
어. 아, 나 미안한데 춤 리액션 하나 배울 때마다 일 대일로 가외 선생님 불러가지고 돈 주면서 배우는 리액션이야.
어, 어, 어. 와, 진짜?
오, 감동 실화예요. 이거 진짜 배운 거예요, 여러분들.
아니, 저 봐도 돼?
아, 봐!
아, 저, 아, 진짜 본다.
봐봐, 봐봐. 아, 봐봐. 나, 나 진짜 배운 춤이야.
뭔데?
<clears throat> 어.
뭐, 뭐 보면 되는데? 아, 진짜.
아!
아, 저, 아, 저, 죄송한데 좀 역겨운데요?
<laughs>
<laughs> 아니, 그, 썸네일 떠니까 좀 역겨운데요?
아니야, 썸네일, 썸네일 일 티어.
예. 아, 아, 사, 썸네일 뜬 거 좀 많이 역겨운데?
<laughs> 왜 썸네일 괜찮잖아.
아.
썸네일 괜찮잖아, 썸네일.
이거, 이거?
<clears throat> 아, 어, 볼래? 하이디라고 좀 요새 또 유행하는 거잖아.
그 학원 대체 어디인가요?
왜, 왜 다, 왜, 왜
아.
그 학원만 걸러서 갈려고요.
화면을 그렇게 보세요?
아, 진짜 지랄. 뭐 돈, 뭐 돈 내고 배워!
<laughs>
하지 마!
아니, 아니, 나 춤 돈 내고 배운다니까?
뭘 돈 내고 배우고, 어떻게 돈 내고 배우는 거야?
아니, 나는 똑같이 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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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라는 대로.
아, 알겠다. 주민센터 이런 데 갔구나.
아니, 아니라고.
<laughs> 저기, 주민.
뭐하냐고님.
내 또, 춤이 이런 거 추면은 또 리액션 하기 좋으니까.
<laughs>
왜요? 왜요?
야, 그런 거 말고, 그랜저라는 거나 배워가지고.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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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역캠비.
어, 그걸로 해라, 그냥. 어? 아, 아 진짜 존나 열받네 진짜.
<clears throat> 역캠비.
아.
근데 제가 좀 트위치 때는, 아, 근데 나 트위치 때는 이미지가 어땠지? 나 트위치 때는 어땠어?
너 지금 똑같아.
똑같아?
뭐 그 크게 다른 거 없어.
<laughs> 근데 아,
여기서 텐션 좀 더 텐션 좀 죽은 이유라냐 그냥.
아 그때도 내 목소리는 컸었어.
어? 그치, 목소리는 컸지.
그때도 그때도 목소리는 컸었는데 텐션이 지금 조금 더 좋은 느낌?
어. 그치.
어, 키보드 격파는 잘한다고?
키보드 격파 뭐?
<laughs>
너 뭐 게임하다 키보드 격파했냐?
가끔 가끔 가끔.
펀치고 풍 풍뎅이도 이긴 그.
<laughs> 아, 풍뎅이가 나 이제 스타 선생님.
어.
스타 선생님 비제이야, 비제이.
아. 아. 아, 스타 선생님이시구나.
내가 펀치 좀 쳐가지고 구백은 못 넘겼어.
어. 어. 남 남자친구라고요?
남자친구 아니에요! 아니, 저 사람들이 진짜 억까한다니까?
왜? 왜? 그 왜 아닌데?
왜 아니냐고? <laughs> 왜 아니냐고?
어. <laughs> 어?
그게 뭔 소리야? 아니, 오빠. 오빠 그게 도대체 무슨 소리야?
아, 왜?
아니, 아니, 나 진짜 뭐 약간 그 풍류란 어결단 알고서 드립친 줄 알았어.
풍류란 풍류란이 뭐야? 아, 풍뎅이랑 풍뎅이랑 이유란 이렇게 해가지고.
풍류란 그, 맞아, 맞아. 풍대유란. 맞아.
아, 사랑으로 가르치셨어요?
속아, 속아주작. 내 스타 선생님이거든.
아, 사랑으로 가르쳤다. 아,
사랑으로 가르쳤다기보다는 또 제가 또 스펀지처럼 이렇게 흡수한 거죠.
어. 어. 잘 흡수했다? 와, 표정 개띠꺼워. <laughs> 와, 와, 진짜 표정 개띠꺼워.
<laughs> 제가 잘 배운 거죠.
집 비번도 아는 사이예요?
아, 나 집 비번은 알 수 있지 않아, 오빠?
와!
집 비번은 알 수 있잖아.
너네 집 비번 아시는 분이야?
아니, 내가 거길 안다고.
아, 그래?
아, 우리 집 비번은, <laughs> 아, 우리 집, 우리 집 비번은 안 알려줬지.
<laughs> 아, 너네 집 비번 몰라? 아, 아 까비. 아, 아, 그래?
우리 집 비번은 좀 빡세고.
음.
아, 이게, 이게 차별인 건가? <laughs> 약간. 어, 우리 집 비번은 좀 빡세고.
왜 너는 안 돼? 너는 안 알려줘.
저는 알긴 알죠.
어? 너도 알려주려 빨리.
내가 우리 집 비번을 어떻게 알려줘?
가는 게 있어 오는 게 있어야지.
<laughs>
어? 서로 공유해.
빅방 공유해?
어.
아, 박준석 집 비번 다 알, 알다, 안다는데?
우리 집 비번 다 알아.
<laughs> 아, 여기 뭐 공유, 공유 비번이야?
<laughs> 거의 모르는 모르는 사람 없어. 어, 귀찮아 나가기. 야, 너 그러면 너 이상형이 뭔데?
아, 나 이상형? 아, 근데 내가 옛날에는 내, 내가 나 이거 나 트위치 때부터 내 이상형이 있었어.
이상형. 어. 그래 말해봐.
야동 안 보는 남자. 아, <laughs> 아, 근데 내가 이렇게 말하니까 진짜 다들 없다고 하는 거야.
아, 진짜 지. 와, 진짜 지랄하지 마.
내가 진짜 옛날부터 있었거든요?
어.
근데 야동 안 보는 남자는 어. 이상한 남자래. 어, 그러니까 이게 진짜, 어, 진짜 이상한 남자, 위험한 사람이래.
그치. 그게 진짜 진짜 이상한 사람일 수 있어. 어.
그래가지고 나한테 안 들키는 사람으로 바꿨어.
아, 야동 안 들키는 사람?
어, 어, 나한테 야동 안 들키는 사람으로 바꿨어. 그리고 약간 의심조차 이제 들지 않게 하는.
음. 근데 뭐 연애하면 안 보이긴 하겠지.
응. 연애하는 <laughs> 치밀한 남자.
치밀한 남자, 거짓말 거짓말 잘하는 남자.
어. 아, 근데 나는 거짓말, 그러니까 나는 거짓말을 하면 안 되거든?
<laughs> 어. 어. 음.
근데 거짓말을 평생 들키지 않으면 괜찮단 마인드야.
오.
나, 그러니까 나는 약간 마인드 자체가 어떻냐면, 만약에 내가 결혼을 했어. 남편이 있어. 근데 이 남편이 내가 죽을 때까지 두 집 살림을 해.
음.
두 집 살림인데 내가 죽을 때까지 몰랐어. 너무 행복했어. 그럼 난 상관없단 마인드.
음.
뭔 소린지 알지?
아, 무슨 소리인지 알겠어.
정말 치밀하면 괜찮지.
아, 진짜 그냥 진심으로 믿는다는 마인드구나.
어어어. 어, 왜냐면 행복했으니까.
유란, 유란이 전 남친분, 전 남친분들이래. 이제 곧 생기실 남친분들 다 들으셨죠? 두 집 살림 하셔도 된답니다.
아니, 그게 그 말이 아니라 그냥 들키면 안 된다는 거지.
들키지만 말래요. 조심하세요. 들키지만 마세요. 예. 아, 그, 그런 거 말고 외모적인 건.
외모?
어.
아, 외모야 당연히 몸 좋고. <laughs> 어, 몸 좋고 잘생긴 사람 당연히 좋지.
그치?
근데 나는 아니 당연히 키 크고 몸 좋고 잘생긴 사람 당연히 좋은데 그 중에서 제일 좋은 거는 몸 좋은 사람.
중대님 힌트 드렸습니다.
아, <laughs> 개소리야.
메모하세요. 몸 좋고 두 집 살림해도 됨.
아, 진짜.
들키지만 않으면 됨.